안녕하십니까? 산나물 아재티비의 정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식물은 어디서 많이 본 듯 하죠? 이파리도 넓고, 그죠? 네, 요거는 많이 본 듯한 뭐 바디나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. 그죠? 다들 보신 분들 뭐 개당귀 뭐 막 그런 말씀도 하시겠지만은 요거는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. 요 줄기를 보세요. 줄기를 보시면은 예, 운영으로 올라가지고 보시다시피 빨간 점이 저 줄기에 점이 살짝 있죠. 예, 잎은 이렇게 삼엽이고요. 아, 올라오는 순 보시죠. 정말 예쁘죠. 부드럽고요. 이거를 이렇게 따서 예, 예, 드십니다. 장아찌 나무도 되고요. 나물로도 예, 효능 가치가 있죠. 예. 네, 이 식당에서 나오는 이 당귀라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 당귀는 잎당귀입니다. 이건 우리나라 산에서 자생하는 토종당귀고요. 예, 토종당귀입니다. 이거는 토종당귀고, 예, 식당에서 나오는 거는 잎당귀입니다. 근데 이 당귀는 이 한방 그 병원 같은 데 가면은 고유의 향이 나오잖아요. 그게 바로 그 향이 요거하고 천궁이라는 또 식물이 있어요. 천궁이라는 그 약재하고 그 냄새 두 가지에서 나는 냄새입니다. 근데 이, 이것도 그렇고 천궁도 그렇고, 예, 이 피에 피를 맑게 해주고, 예, 좋은 겁니다. 이게 여자들한테 아무래도 더 좋겠죠. 피에 관련된 거는 여자들한테는 더 유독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이 뿌리를 지상부도 이렇게 나물로 드시지만 뿌리를, 예, 가을에 해서 먹습니다. 근데 이게 순이 물러가지고 씨앗이 맺거든요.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씨앗이 맺어요. 근데 그 씨앗 맺은 거를 잘라내고 그 밑들을 갖다 파는데 그건 아무 효능 없습니다. 씨앗, 씨앗을 올렸을 때는. 예. 그거를 판단해 가지고 사서 사용하시고요. 이거는 예, 참당귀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예, 인사드릴까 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산나물 아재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